본인이 일단 이 편인의 성향이 너무 많단 말이야. 편인. 편인이 네 개 있었단 말이야. 편인이 뭐냐? 아, 좀 일단 상대를 좀 의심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좀 자기 세계에 갇히는 거야. 그럼 이게 생각에 갇힌단 말이야. 편인 성향에 갇혀가지고 어, 우리가 대외 활동을 못합니다. 생각이 잠깐 식신 활동을 못한단 말이야. 식신이 이제 우리가 도식입니다. 도식. 어, 디벼본다는 얘기야. 식신을 밥그릇을 내가 디벼본단 말이야. 그렇게 세상에 허물을 느끼고 많이 갇혀가 있습니다. 어, 그렇게 여기 있는 식신이 밑에 토끼가 다가고 정면으로 충을 칩니다. 묘유 충을 친다. 이 식신이 이래 돼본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결혼을 했는 상황이 있, 같으면 편인이 강하게 있는 사람들은 자식을 굉장히 힘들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식신을 이제 우리가 다른 얘기를 하면 식신은 우리 목숨의 근원이다. 수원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자꾸 본인이 이 편인 성향이 있으니까 자꾸 뭔가 본인 세상에 갇히는 거야. 그게 굉장히 불리하고요. 어, 그래도 뭐 의식은 돈은 안 떨어지고 워낙 예민하다. 본인이 너무 예민하단 말이야. 이, 여기 귀문은 없지만 일단 자기 세상에 갇히는 게 이게 귀문에 준하는 거 편인 성향이 하나 두 개도 많은데 네 개란 말이야. 그래도 어머니 뭐 공부에 인연 있게 전문 공부를 해야 돼. 본인은 지금 이렇게 술을 먹지 말고 일반적인 공부보다 차원이 좀 높은 수준 높은 자기만의 스킬 공부를 해야 돼. 그래 자격증을 따야 돼. 따가지고 관생활에 들어가야 돼. 안 그러면 지금 현재 여명에서 편관이 두 개 있다는.